아, 오늘은 전원생활이나 어, 시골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어, 그 중에서 그 개를 키우거나 밖에서 하시는 분들이 겨울에 제일 고민하고 힘든 게 이제 에, 개들, 강아지들이 먹는 물인데, 이 물이 영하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다 꽁꽁 얼잖아요. 얼면은 그 안에서 물을 길러다가 매일 어, 얼지 않은 물을 주든지 해야 되는데, 이게 문장 사실 번거롭고, 어, 또 집을 비우거나 하면은 애들이 물을, 얼음 물을 갖다가 그냥 핥아 먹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생활을 하면서 좀 예, 걱정이 돼 가지고 생각하던 끝에 제 나름대로 어, 개들이 물이 얼음, 여름에, 아니, 그 겨울에 얼지 않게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에, 생각을 해놓은 아이디어인데, 어, 이것은 에, 제가 그냥 저만의 노, 노하우, 이게 경험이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에, 정확한 방법이거나 또는 안전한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여건과 환경에 맞게 에, 해야 될 겁니다. 저는 이제 밖에다가 이렇게 개집을 지어놨기 때문에 펜스를 두르고 이 안에서 이제 목줄을 풀고 이제 운동시키고 이제 그런 경우인데, 이 그래도 이 안에 이제 이 개집을 지어서 춥지 않게 안에서 들어가, 영하의 날씨에 들어가서 잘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안에도 물이 얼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민하다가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이 전원 생활을 한 게 한 오, 육 년 되는데, 맛있어? 열심히 먹고 있어? 뼈다구를 뜯고 있네. 이 방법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주 드리면서 어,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어, 합니다. 첫째는 저는 이제 물을 이 세 마리나 되기도 하고, 또 이제 옛날에는 주말에 가끔 오고 어, 며칠씩 이제 비우다 보니까 이 물이 영하로 내려가면 얼어요. 반드시 얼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큰 고무 다라이, 고무 그릇에다가 이렇게 물을 상당히 많은 양이죠. 담궈놨는데 담아서 이렇게 주다 보면 얼어서, 어, 제가 이제 철물점에 가면은, 어, 그, 그 파이프나 수도 얼지 않게끔 파는 요, 어, 열선 같은 게 있죠. 이게, 이게 하나에 뭐 몇천 원 갈 거예요. 이게 음, 수도, 수도 동파 방지용 원래 이렇게 수도에 감아서 쓰는 건데, 전원생활이나 시골생활 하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거를 이제, 에, 원래는 이게 얘네 선끼리 이게 닿지 않게끔, 음, 겹치지 않게끔 주의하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이 물에 담갔을 때 이제 그 감전이나 이런 위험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뭐 그런 위험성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단지 이제 전 이렇게, 어, 개집 안에다가, 에, 전원을 설치를 해야죠. 전기가 들어오게끔 먼저 이렇게 해놓고, 이 동파, 아, 수도 동파를 방지하는 이 열선, 이 고무 열선을 갖다가 저는 세 개를 샀어요. <clears throat> 요거 하나, 둘, 셋. 요 지금 만지면 이게 전기가 들어오게 돼 따뜻해요. 따뜻하고, 그래서 요거를 안에다가 이렇게, 음, 서로 겹치지 않게끔 또, 어, 이렇게 망 같은 데다가 끝에 머리를, 끝머리를 이렇게 넣어 가지고, 어, 담궜어요. 이렇게 각자 겹치지 않게끔, 예, 양파망에다가 끝머리를 이렇게 담그고, 그래서 겹치지 않게끔 이렇게 좀 떨어져서 놔뒀어요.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서 물속에서도 서로 겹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영하 십이 도, 십삼 도, 어, 지금 물이 이제 살얼음이 살짝 얼었는데 오늘은 영하 한 십이 도 되는데 오늘 십이 도, 십삼 도까지는 이게 꽝꽝 얼지는 않아요. 보니까 그 견디더라고. 근데 십오 도 뭐 십사 도 아주 강추위에서는 여전히 이제 얼, 어는 것이고, 그때는 이제 또 깨고 뜨거운 물을 한번 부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이, 이 첫째는 이게 어쨌든 영하 십 도 정도까지는 이 실내에서, 실외에는 좀 다릅니다. 실외에서 만약에 이걸 내놓으면은, 에, 전혀 다르지 상황이. 여기는 그래도, 어, 이 컨테이너처럼 이 뭐야 합판으로, 어, 베니어 합판으로 이게, 에, 실내를 사람이 들어가서 서서 지낼 수 있을 정도로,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그 사이즈, 키만한 사이즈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말로 들어왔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그래서 이거를 그 밖에다 놓으면은 얼게 되는 것이고, 이게 안에다가 놓으면은 한 영하 한 십 도 정도까지는, 에, 좀 저쪽 가 있어 줘요. 들어오지 마. 어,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전기 안전상, 에, 제가 이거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렇게 이제 제가 장담은 못 하겠고, 다만, 어, 제가 이거를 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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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년, 육 년 이렇게, 에, 써봤는데, 물 먹어요. 그러니까 안에다 놓으면은 다른 이물질도 안 들어가고, 어, 깨끗한 상태에서 또 얼지도 않고 이렇게, 에, 애들이 물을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밖에 놨을 경우에는 이게 뭐 영하 한 몇 도만 내려가도 얼 수가 있죠. 이, 이제 요런 조건들은 한 그 이런 실내, 이 베니어 합판이나 이 개집을, 개집이 지어진 상태에서 그 안에 이런 다라이 같은 데다가, 고무 다라이 같은 데다가, 예, 열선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물 속에 넣었을 때 겹치지 않게 이렇게. 음, 진돗개는 추위도 못 타서 이렇게 따로 지팡을 만들어 줘야 돼. 이 사료도 이렇게 좀 그 얘네들이 자, 그 훈련이 돼가지고 오랫동안 자율급식을 이렇게 해놔도 한꺼번에 안 먹고, 예, 지 뭐 배고플 때 조금씩 먹고. 사월이 물 안 먹어? 물? 이거 물. 응? 그래서 예, 요 정도만 돼도 어쨌든 겨울에 그렇게 얘네들이 물 먹는데 큰 불편함 없더라고. 다만 이거를 오랫동안 이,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되고, 또 물이 또 고인물은 아무래도 오염이 되니까, 예, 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물을 교체를 좀 해주고요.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겨울에 뭐 보통 옛날 사람들은 아이 뭐 개 얼으면은 물 얼으면은 얼음물 그냥 먹으면 되지, 빨아 먹으면 되지, 뭐 핥아 먹으면 되지 이러는데, 예, 어떤 때는 또 보면 개들이 목이 마를 때 이 얼음 핥아 먹고 이런 게 보면 안쓰럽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생각 끝에 이렇게 좀 그 응용을 한 건데, 이 전기 안전상 에, 아직까지는 뭐 제 경험상 큰 문제는 없었으니까 저는 이제 계속 이 방법을 쓰고 한데, 요걸 만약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잘 그 판단을 해보시고, 가능하면은 또 집과 거리가 좀 너무 멀으면 안 되죠. 언제든지 와서 좀 볼 수가 있어야 되니까, 전기 관리를 해야 되고 하니까 한번 좀 참고해서 그 개들이 예, 겨울에도 아주 강추위 아니면은 음, 자기 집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 관리를 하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도움이 되라고 제가 한번 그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전기만 좀 들어오게 한다면은 에, 이렇게 뭐 큰, 에, 저처럼 이렇게 뭐 집을 안 짓더라도 조그맣게라도 그 찬바람 피할 수 있으면은 에, 애들이 겨울에도 얼지 않는 물을 먹을 수 있더라고요. 빠이빠이. 기다려, 기다려, 오지 마. 청명이 많이 먹었어? 조이, 이거 봐, 이거. 잠깐 오지 마. 이거 얼굴 봐.